My happy everyday life. 나의 행복한 매일의 삶. 자, Teen Talk. My favorite time of the day. Favorite 하면은 가장 좋아하는 이라는 뜻이죠. 단어 잘 모르는 거는 꼭 적어놔야 돼. 하루에, 하루 중에, 하루 중에서, 이럴 때 of는 뭐뭐 중에서. 자, 그래서 하루 중에서 나의 가장 좋아하는 시간. 소민, hello, I'm 소민. 나는 소민이야. 나는 I'm fifteen years old. 나는 열다섯 살이고, 그리고 나는 I live in Korea. 한국에서 살아. Please tell me. 나에게 말해줘. 어, 너의 가장 좋아하는 시간에 대해서 하루 중에. 자, you can also show, show me some picture. 자, 너는 또한 보여줄 수 있어. 음. Show가 사형식 동사여서요. 갑목에게 직목을 이라고 해석하는 거야. 그러니까 여기서 할 수 있다는 얘기는 뭐뭐 해도 돼 라는 뜻이고, 그래서 너는 또한 also 또한 나에게 몇몇 사진들을 보여줘도 돼. 자, 디에고가 말합니다. Hi, my name is Diego. 내 이름은 디에고야. 그리고 나는 세빌, 스페인, 스페인의 세빌에 살아. 도시 이름이에요. 나의 가장 좋아하는 시간 of the day. 하루 중에서 나의 가장 좋아하는 시간은 is lunchtime. 점심시간이야. My school usually ends around two p m. 나의 학교는 일반적으로 끝난다. 음, 이럴 때 around 하면은 경. 그러니까 오후 두 시 경 끝나. On most day. 자, 대부분의 most, 대부분의 날에 my, fa- my family, 나의 가족들은 get together, 모이다 라는 뜻이죠. 모여. 그리고 has a big long lunch. 크고 긴 점심시간을 가져. 어, 그러니까 점심을 좀 늦게 먹네. 자, we usually have soup, vegetable and meat. 우리는 일반적으로 수프와 채소와 그리고 고기를 먹어. 이럴 때 have는 이세음이야. 음, 가진다라는 얘기는, 음식을 가진다는 얘기는 음식을 먹는다. 자, 우리는 또한 먹, 음, 디저트를 먹어. Like 전치사 like죠. 뭐뭐와 같은. 그래서 추로스, 추러스, 추러스와 같은 디저트를 또 먹어. After lunch, 점심 후에는 we usually take siesta. 우리는 일반적으로 시에스타를 가져. 이 시에스타가 뭐냐면 이제 설명을 해주는 거야. 시에스타가 뭔지 우린 모르니까. 이게 짧은 nap, 짧은 낮잠. 자, both A and B 하면은 A와 B 둘 다라는 뜻이에요. My father and I, 그러니까 아빠와 나 둘 다 like to sleep. 이게 동사 다음에 to부정사 붙어 있으면 그냥 간단하게 합쳐서 해석해. 근데 뒤에서부터 잠자는 걸 좋아합니다. Under the tree in our garden. 우리 정원의 나무 under 뭐뭐 밑에서. 자, 타빈. Hi, my name is 타빈. 안녕, 내 이름은 타빈이야. I live near the Gobi Desert in Mongolia. 나는 몽고의 고비 사막, desert 하면 사막. 아까는 디저트 나왔지? Near는 전치사죠. 뭐뭐 근처. 자, 몽고 고미 사막, 고비 사막 근처에 살아. I'm happy. 나는 행복해. When I ride my horse. 내가 나의 말을 ride 타다, 탈 때 나는 행복해. 말들은 are important in our culture. 우리의 문화에서 말들은 중요해. Almost 거의 모든 사람들이 can ride a horse in Mongolia. 몽고에서는 말을 탈 수 있어. In fact, 사실. 자, 우리는 말에 we ride a horse before we can walk. 우리는 말을 탄다라고 말해. 우리가 can walk, 걸을 수 있기 전에. Before는 접속사죠. 뭐뭐 하기 전에. 우리가 걸을 수 있기 전에 우리가 말을 탄다라고 우리는 말해. 그만큼 말을 잘 탄다는 얘기겠지. 자, I take good care of my horse. Take good care of 무엇을 잘 보살피다. 나는 나의 말을 잘 보살펴. I often brush him. 나는 그를 종종 그러니까 쓰 이제 쓸어줘. 그러니까 이제 그 털 같은 거, 털, 나 이제 하도록 그 빗 같은 걸로 이렇게 말을 쓸어주는 거야. 나는 그를 쓸어줘. 어. 그리고 give him some carrot. 자, give는 사형식 동사여서요. 갑목에게 직목을 이라고 해석해줘야 돼. 나는 그에게 carrot, 당근, 그에게 약간의 당근, 당근을 줘. I enjoy riding, especially in the evening. 나는 즐겨. 자, 그 다음에 이제 동명사 목적어가 온 거야. 자, 말 타는 것을 특히 저녁에, 어, 서, 그러니까 sunset, 석양, 석양 전 저녁에 특히 말 타는 것을 나는 즐겨. 그때는 sky is red, 하늘은 빨갛고 everything is peaceful, 모든 것이 평화스러워.
자, 그 다음 무사 얘기네요. 자, 무사. Hi, I'm 무사. 나는 무사야. I live in Nairobi, Kenya. 나는 케냐, 나이로비에 살아. My favorite time of the day. 하루 중에서 나의 가장 좋아하는 시간은 is our running practice time. 우리의 달리기 연습 시간이야. My friend, 내 친구 타무하고 나는, 여기까지가 주어예요. Are on the school's running team. 학교 달리기 팀에 있어. 비동사 이럴 때는 있다. 자, 나는 I'm happiest. 최상급이지. 이에스티가 붙였으니까 스펠링도 조심하고요. 나는 가장 행복해. 어, When I run with 타무. 내가 타무와 함께 달리기를 할 때 나는 가장 행복해. Our practice time isn't boring. 우리의 연습 시간은 boring 하면은 지루한이지? 지루하지 않아. Because we can see many animals. 우리가 많은 동물들을 볼 수 있기 때문에 우리 연습 시간은 지루하지는 않다. Many runner, 많은 달리기 선수들. From Kenya, 이럴 때는 뭐뭐 출신의 라고 해석해주면 from이 좋겠다. 케냐로부터의, 그러니까 케냐 출신의 많은 달리기 선수들이 won race, 경주에서 이겼어. In the Olympic, 올림픽에서. I'm so proud of them. Be proud of, 이럴 때 so는 외우고 be proud of 무엇을 자랑스러워하다라는 뜻이죠. 자랑스러워하다. 나는 그들을 자, 매우 자랑스러워해. Both Tamu and I want to be like them. 자, both A and B 앞쪽에서 했었지? A하고 B 둘 다. 자, 타무하고 나 둘 다. 이럴 때의 비동사는 이다, 있다, 되다 중에 되다. 되고 되기를 원해. Like는 전치사죠? 그래서 뭐뭐처럼, 뭐뭐만큼, 그들처럼 되는 것을 원한다.